네, 주, 주먹가위보, 주먹가위보, 뭘 만들까, 뭘 만들까, 한 손도 주먹, 한 손도 주먹, 마카롱, 마카롱. 이 안에 있는 건 떡 두 개, 아이스도우 세 개. 어, 뭐야, 그 왜 꺼졌지? 스티커 한 개, 칼, 칼, 이거 다 쓰고 그대로 놔둬. 휴지, sprinkle. 음, 와, 예쁘다. Sprinkle. 뭐지 이게? 아, 하트 모양 동그라미 틀, 숟가락, 떡 두 개, 맛있죠? 그거 뭐야? 물티슈인가?
응.
물티슈가 들어있습니다. 시작해볼까요? 먼저 핑크색이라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지?
그 다음에
한 개만.
집에 이런 틀이 있다면, 쿠키 틀이 있다면 사용하셔도 돼요. 이렇게.
집에 이런 쿠키틀이나 치즈, 치즈나 김밥, 아니면 주먹밥 틀이 있다면 이렇게 써도 돼요. 병아리를 해보겠습니다. 병아리 좀. 하나, 둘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병아리가 나왔어요.
이제 마카롱 위에 올려보세요.
마카롱 위에 한번 먹어볼게요.
올리고 먹어봐요.
음, 아직 맛이 안 나요.
꾸며주기 시작. 착각. 자, 소개해줘. 친구들한테 소개해줘.
얘는 어, sprinkle이고 별 모양 땡땡땡. 음, 이것만 하면 완성이야?
응. 근데
근데 이거 나머지 도우는 뭐야?
나머지적으로 더 꾸며도 돼.
어?
그냥 먹을 이렇게 만들어봤어요. 먹으려고. 이렇게 해서 꼭 먹어보세요.
맛있어?
완전 맛있어요.
<laughs>
한번 이걸 찍어볼게요. 여기다 가운데에다 갈까? 옆에다 갈까? 옆에 해줄게요.
맘대로.
너무 잘 됐다. 헉! 이건 아까보다 더 잘 빼지네?
음, 그러게.
더 깊숙이 잘 넣어서 그런가?
음. 진짜 어디다 꾸밀 거예요?
음,
아이고.
동그라미는 뭐 상관없으니까.
됐어. 자, 이제 다 만든 건 화면에 한번 보여주세요.
이거를 잠깐만요. 아직 다 안 만들었어요. 어디야? 어디가 아픈지 몰랐어요. 그래갖고 몇 개 엎었는데. 됐다! 이거 맛있겠죠? 하트 모양을 만들.
먹으려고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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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먹으면 안 돼. 또 먹으면 안 돼. 위에다가 올렸어요. 네.
무거울 텐데.
오, 여기 너무 좋.
음, 무거워서 떨어져.
무거워서 떨어져요. 머리.
자, 이제 보여줘.
머리가
들고 보여줘.
한 개 남았는데 그거 먹으려고. 맛있겠죠?
뒤에 손, 손 한번 받쳐줘.
떨어질까봐 무서워요.
우와. 자, 이제 먹어봐요. 먹어봐요. 안 크게 먹어봐요.
이거요. 이거부터 먹어볼래요.
네.
이거부터 먹어볼래요. 음! 맛있다. 음! 맛있다. 병아리를 마지막으로 내 쪽으로 본다. 병아라, 안녕. 안녕, 병아라.
안녕.
안녕.
예쁘게 만들어줘서 고마워.
안녕.
어서 날 먹어봐.
음, 넌 내가 먹는 게 좋니?
응, 난 너의 뱃속에 들어가고 싶어. 빨리 먹어봐.
너는 내 뱃속에 들어가라.
잼이 들었어?
응.
우와. 또 보여줘.
포도잼이에요.
보여줘. 안 보여, 안 보여. 더 화면에 더 가까이.
포도잼.
더 가까이 보여줘.
블루베리잼.
우와!